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한 위스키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켰습니다. 바로 설명드릴게요. 여기 앞에 보시면은 코퍼독이라는 위스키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위스키는 바로 이 코퍼독이라는 위스키입니다. 작년이죠. 벌써 작년이 됐는데, 작년에 굉장히 프로모션도 많이 하고 각종 이벤트를 통해서 꽤나 공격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밀고 있는 위스키 중에 하나입니다. 이 코퍼독은 먼저 디아지오에서 출시된 blended malt입니다. 먼저 blended malt를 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은데, blended malt란 일단 몰트 위스키 맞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알고 있는 흔한 브랜드들, 판매 순위대로 말하면 글렌피딕, 글렌리벳, 맥켈란 이런 애들을 싱글 몰트 위스키라고 하죠. 그런 싱글 몰트 위스키들을 두 개 이상 섞어서 만들면 바로 이 blended malt 위스키가 되고요. 대표적인 blended 위스키 제일 유명한 거 그거 있죠. 조니워커 그린 15년 요런 거 있고요. 오늘 요 코퍼독에 대해서 얘기하려는 이유가 blended malt랑 좀 겹치는 얘기이기도 해요. 제가 최근에 이제 스카치 위스키 이제 판매 순위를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 원래 기존은 말씀드린 대로 1위 글렌피딕, 2위 글렌리벳, 3위 맥켈란, 4위 싱글톤 이런 거는 변함이 없어요. 근데 7위에 깜짝 놀랄 만한 처음 보는 브랜드, 아니 순위에서는 처음 보는 브랜드가 들어가 있어서 제가 좀 놀랐습니다. 그 7위에, 판매 순위 7위에 들어있는 브랜드가 바로 몽키숄더라는 위스키입니다. 몽키숄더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처음 들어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몽키숄더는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라는 회사의 blended malt입니다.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라고 하면 잘 안 들어오실 수도 있는데, 글렌피딕 만드는 회사예요. 글렌피딕 만드는 회사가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인데 발베니랑 글렌피딕 갖고 있죠. 유명 브랜드로. 근데 그 글렌피딕을 갖고 있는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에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여러 증류소들의 몰트를 섞어서 만든 몰트 위스키, blended malt 위스키 몽키 숄더라고 합니다. 사실 몽키 숄더는 출시된 지 좀 됐죠. 출시된 지도 좀 됐고, 술 좀 마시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출시되자마자 가성비 갑으로 굉장히 알려진 위스키고, 각종 무슨 바나 이런 데서도 몰트 위스키의 칵테일 베이스로도 많이 쓰이고 하우스 위스키로도 굉장히 많이 쓰였던 위스키가 바로 몽키숄더 위스키입니다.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4, 5만원대에 처음에 출시됐었는데 어쨌든 5만원 선에 굉장히 품질 좋은 몰트 위스키입니다. 싱글 몰트가 아니다 뿐이지 100% 몰트로 만들어진 몰트 위스키고요. 이 blended malt가 이 위스키 판매 순위 7위에 오른 거는, 스카치 위스키 판매 순위 7위에 오른 거는 굉장한 좀 저는 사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증류소 이름 1위부터 10위까지 쭉 살펴보면은 대부분 다 증류소예요. 1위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글렌피딕, 글렌리벳, 맥켈란인데 4위만 사실 싱글톤이죠. 근데 싱글톤은 blended malt는 아니고 싱글 몰트죠. 싱글 몰트이지만 출시되는 지역마다 약간 증류소가 다르죠. 더프타운이랑 글렌오드랑 글렌둘란 이 세 가지 증류소를 이제 싱글톤이라는 이름을 달고 판매가 되는데, 어쨌든 이 판매 순위 10위 안에 유일하게 들어있는 blended malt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사실 브랜드로 소비하던, 지금도 그렇지만 소비하던 취향 경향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품질과 가격과 품질을 보고 증류소 이름이 아닌 이제 맛으로 어떻게 보면 평가를 하는 좀 시대가 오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증류소 이름도 아닌 blended malt, 그냥 몽키숄더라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하나의 이름에서 오는 술이 스카치 몰트 위스키 순위 7위에 오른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사건입니다. 사실 이에 발맞춰 쿠퍼독이 출시됐다고 봐요. 사실 이 쿠퍼독을 출시한 디아지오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위스키 회사입니다. 스카치 위스키 회사인데, 쉽게 말씀드리면은 지금은 스카치 위스키가 새로 많이 생겨나가지고 한 120, 30개 되는데, 이런 최근에 급하게 새로 생겨난 20, 30개를 제외하고 옛날 증류소가 한 100개쯤 있었어요. 스카치 위스키. 그 중에서 28개를 갖고 있는 게 바로 이 디아지오입니다. 그리고 갖고 있는 원액으로 따지면 거의 스카치 위스키의 3분의 1 이상, 전 모든 스카치 위스키의 3분의 1 이상을 디아지오가 갖고 있을 정도로 디아지오는 굉장히 큰 회사고 전 세계적으로도 어마어마한 이 스피릿 회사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디아지오 코리아가 들어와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큰 위스키 회사기도 합니다. 제가 전에 다녔던 회사이기도 하고요.
뭐 거기서 요 최근에 출시된 게 blended 이제 런칭을 한 위스키가 바로 이 코퍼독입니다. 뭐 코퍼독, copper는 구리고 dog은 뭐 개죠. 어쨌든 뭐 이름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면, copperdog은 저기 위스키를 제조하는 데서 뭐 위스키 용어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요걸 바로 스코틀랜드에서는 copperdog이라고 부릅니다. 뭐 이상한 통 같은 거죠. 구리로 되어 있고 이쪽에는 코르크로 막혀 있습니다. 요거를 열어서 이제 뭐 위스키 오크통에 넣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제 술을 뜰 때 사용되는 게 이 바로 copperdog이라는 요 장비입니다. 이 코퍼독에서 이름을 영감을 받아서 만들었고, 그리고 또 하나, 스코틀랜드 이제 스페이사이드에 뭐 큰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 뭐 중심되는 마을에 이제 크라이겔라키 마을이 있는데, 그 크라이겔라키 마을에 이제 호텔이, 크라이겔라키 호텔이 있습니다. 그 호텔에 있는 유명한 바 이름도 이제 코퍼독이라고 하네요. 제가 크라이겔라키를 갔을 때 저도 알고 있었어요. 그 크라이겔라키 호텔이 이제 위스키를 마시러, 위스키 여행을 하는, 스카치 위스키 여행을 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그런 뭐 쉼터라고 해야 되나? 중심지라는 그 말이 너무 유명해서 저도 거기를 가볼까 생각을 했지만 뭐 호텔에 묵을 돈도 없고 약간 동선이 맞지 않아 크라이겔라키 호텔에 못 갔는데, 크라이겔라키는 이제 뭐 여러 증류소도 있고 굉장히 스페이사이드에서는 이제 위스키로 유명한 마을입니다. 어쨌든 그런 연유로 뭐 두 가지 영감을 받아서 코퍼독이라는 위스키를 출시했습니다. 코퍼독은 이제 뭐 크라이겔라키 호텔바에서 유래 뭐 영감을 받은 것처럼 스페이사이드에 있는 위스키 증류소로만 이제 블렌딩한 blended malt입니다. 뭐 당연히 디아지오 브랜드이기 때문에 디아지오가 갖고 있는 8곳의 스페이사이드 증류소를 이제 블렌딩한 위스키가 바로 이 코퍼독 위스키입니다. 뭐 가격도 비슷해요. 뭐 앞서 말한 몽키숄더랑 대충 몽키숄더가 조금 저렴한 것 같아요. 뭐 한 우리나라에서도 한 5만원 선에 만나볼 수 있는 가격인데, 과연 디아지오에서 야심차게 이 판매가 급증하고 있는 이제 몽키숄더를 과연 잡기 위해서 만든 이 코퍼독, 뭐 어떨지 일단 맛을 먼저 볼게요.
색은 적당히 위스키 색입니다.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옅지도 않는 색의 위스키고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향에서는 약간 시트러스함이 좀 느껴집니다. Top note에서는 확실히 알코올 느낌도 나고 고숙성하지 않은 스피릿에 약간 산미도 살짝 느껴지고요. 약간 American oak cask에서 오는 바닐라틱한 단맛도 많이 느껴지네요. 그렇게 고숙성인 것 같은 느낌은 안 듭니다. 코퍼독에는 숙성 연수 표기가 없습니다. 즉 스카치 위스키 기준인 3년 이상 되는 원액들을 섞었다고 할 수 있죠. 3년짜리 섞었을 수도 있고 그거보다 더 고숙성을 섞었을 수도 있는데 표기가 안 돼 있으니까 모르죠. 맛으로 좀 한번 볼게요. 일단 마시기 편한 타입이에요. 알코올 도수가 지금 40도짜리인데 끝에 느껴지는 단맛이나 적당히 숙성감도 나쁘지는 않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그다지 특징이 있는 타입은 아닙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스피릿감도 좀 가볍고 오크통에서 사실 숙성이 좋은 오크통에서 숙성된 느낌은 아니에요. 최소 서너 번 쓴 오크통에서 블렌딩한 느낌이고요. 주로 블렌딩된 오크는 아마 ex-bourbon American oak일 것 같고요. 디아지오 위스키의 특징과 크게 벗어나지 않는 맛입니다. 사실 디아지오가 워낙 원액도 많고 증류소도 많이 갖고 있는데 디아지오는 사실 많은 위스키가 있지만은 대중성을 주로 목적을 두고 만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European ex sherry cask라든가 그런 cask는 거의 사용하지를 않습니다. 대부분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미국산 이제 아메리칸 오크를 주로 쓰는데요. 그래서 사실 맛이 좀 단조로운 편이 있습니다. 요새 다양한 위스키 좋아하시고 개성 있는 위스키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 느낌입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몽키 숄더를 잡으려고 왔으면 몽키 숄더랑 좀 느낌을 봐야죠. 안타깝게도 제가 지금 몽키 숄더를 안 갖고 있는데, 몽키 숄더 워낙 많이 먹어봤으니까 느낌을 좀 말씀드리면은, 몽키 숄더 위스키가 솔직히 더 좋은 cask를 썼다는 느낌이 확 들어요. 몽키 숄더에서는 약간 물론 아메리칸 오크 중심이긴 하지만은 생각보다 물이 덜 빠진 아메리칸 오크를 써서 그 아메리칸 오크에서 오는 바닐라틱한 단맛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고 확실히 퍼포먼스도 좀 더 풍부한 느낌이 드는데, 요 코퍼독은 솔직히 좀 가볍습니다. 끝에서 약간 살짝 쓴맛도 나는 spicy한 맛이 나는 거 보니까 숙성도 그렇게 길지 않은 느낌이고요. 아마 추측이긴 하지만은 디아지오의 이제 스페이사이드 로즈아일이라는 증류소가 있는데 2006년쯤에 아마 생겼을 거예요. 거의 스코틀랜드 이제 몰트 위스키 증류소 중에선 거의 생산량으로 따지면 탑급에 드는 어마어마한 거대 공장 같은 느낌의 이제 산업단지 느낌의 증류소인데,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 가봤는데 이제 증류소 느낌이 아니라 거의 공단에 들어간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이제 큰, 그리고 자동화가 된 그런 증류소였는데, 거기서 이제 좀 단조롭게 찍어내는 위스키들을 아마 좀 많이 사용한 게 아닌가 좀 추측이 되는 맛이고요. 사실 요새 몰트 위스키가 워낙 잘 팔리다 보니까 유명 브랜드나 메이커를 갖고 있는 이제 증류소는 사실 blended보다는 자신의 브랜드를 증류소명을 달고 판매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그 디아지오의 로즈아일 같은 증류소 같은 경우는 이제 디아지오가 갖고 있는 조니 워커나 J&B, 뷰캐넌, 또 뭐 있죠? 여러 이런 blended 위스키 몰트를 좀 담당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blended 몰트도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물론 blended 몰트라서 몰트 위스키지만은 약간 blended 위스키에서 느껴지는 그런 좀 개성 없고 좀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좀 강조된 것 같아서 좀 아쉽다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편하게 계속 넘어가기는 하는데, 이 동일 비교군의 동일 스타일의 어떻게 보면 몽키숄더라는 절대 강자가 있기 때문에 이 몽키숄더를 잡기 위해서는 처음 배치, 최초 배치는 좀 더 신경을 써서 좀 더 맛을 더 좀 좋은 원액을 더 썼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좀 드는 위스키네요.
네. 5만원. 여러분들 5만원에 뭐 나쁘지 않은 몰트 위스키인데, 저라면은 아쉽지만 같은 값이라면 몽키숄더 쪽에 좀 더 손을 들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요새 워낙 뭐 위스키, 몰트 위스키 소비가 늘어나다 보니까 뭐 요런 다양한 블렌디드 몰트 위스키 브랜드들이 많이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blended malt는 뭐 가능성이나 확률로 따지면은 싱글 몰트보다 더 맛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맛있을 확률이라기보다는 맛있게 만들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은 이 같은 증류소에서 나온 원액들로만 블렌딩을 하는 게 싱글 몰트인데, 정말 이 수많은 다양한 증류소에서 다양한 스타일로 출시되는 생산되는 원액들을 섞을 수 있으면은 오히려 이제 뭐 마스터 blender가 이제 위스키를 만들어낼 때 이 범위가 더 늘어납니다. 사용할 수 있는 재료라고 할게요. 예를 들어서 뭐 음식을 만든다고 치면 이 하나의 음식을 만드는 데 있어서 쓸 수 있는 재료가 훨씬 더 다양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적은 값으로, 어떻게 보면 적은 가격으로 좋은 품질의 위스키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몽키 숄더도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에서는 가장 유명한 뭐 판매 1위 글렌피딕, 그리고 판매 6위 발베니, 굉장히 잘 팔리는 증류소가 두 개가 있죠. 근데 윌리엄 그랜츠 앤 선즈에서 이 몰트 위스키 증류소가 두 개 더 있습니다. 뭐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키닌비 증류소랑 로렌데, 뭐 그렇게 오래전에 최근에 새로 생긴 이제 아일사베이 증류소가 있는데, 이런 blended malt를 만듦으로써 키닌비, 아일사베이 이런 어떻게 보면 생소한 증류소의 이름들을 홍보할 필요 없이 몽키숄더 브랜드 하나로 이제 모든 원액들을 유기적으로 좀 유동적으로 사용을 해서 판매가 가능해진 것이죠. 요 디아지오에서 출시한 코퍼독 blended malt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아지오에는 뭐 여러분들이 아는 유명한 위스키 증류소, 뭐 탈리스커나 뭐 몰트락, 더프타운, 뭐 별로 유명하지 않은 것 같긴 하네요. 어쨌든 요런 증류소들이 있는데 아예 정말 알려지지 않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로즈아일이나 뭐 인치고어나 뭐 요런 좀 그동안 이제 blended 위스키들의 원액을 담당했던, 그래서 굳이 브랜드를 알릴 필요가 없었던, 증류소 이름을 굳이 알릴 필요 없었던 이런 다양한 몰트 위스키 증류소들이 이제 요런 쿠퍼독이라는 이름, 하나의 blended malt 이름을 달고 출시가 이제 판매가 가능하게 되는 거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위스키 회사 생산자 입장에서는 굉장한 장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마어마한 장점을 갖고 있는 위스키가 바로 blended malt입니다. 이거는 소비자들한테도 그렇고 생산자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서로서로 굉장히 장점이 있어요. 소비자들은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의 위스키를 마실 수 있고, 이제 판매자는 뭐 전략에 따라서 뭐 쉽게 어떻게 보면 다양한 원액들을 사용해서 맛있는 위스키를 만들어서 어떻게 보면 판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굉장히 이제 blended malt가 앞으로 좀 더 많이 출시될 전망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하지만 이 blended malt는 여러분들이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소비자가 맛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뭐 증류소 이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숙성장소 표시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숙성장소 표시가 없는 제품들이 또 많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절대적으로 맛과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소비를 할지 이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위스키를 먹는 분들의 어떻게 보면 더 머리가 복잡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하지만 잘만 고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좋은 위스키를 먹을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 코퍼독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배. <laughs>